안녕하세요. 한국춘란 산사람입니다. 야, 기가 찬 산반단엽이 있어가지고 제가 이 산채 출발입니다. 야, 너무 멋집니다. 여기서 한촉을 분조한 겁니다. 극황색에 기부쪽으로는 서반이 들어가고 아주 변방도 좋습니다. 자, 요건 제가 하나 구입한 겁니다. 모촉이 요래 생겼습니다. 야, 변방 한번 보십시오. 이 두꺼운 난초에 이런 아름다운 무늬가 이래 들어갑니다. 정말 이런 난초도 진짜 귀한 난초입니다. 일생에 한번 만날 수 있는 없는 그런 난초입니다. 이런 너무 좋고, 자, 이거는 제가 구입한 난초입니다. 분촉대가 뿌덩뿌덩합니다. 육질도. 변방 한번 보십시오. 이야, 기가 찹니다. 무늬하고. 오늘 산 가가지고 꽝 해가지고 또 산을 안 가더라도 또 새로운 인연초가 이렇게 생깁니다. 아, 무늬하고 너무 좋습니다. 육질이 장난이 아닙니다, 이거. 그리고 변들이 이렇게 이 끄트머리 이래 보시면 이제 짝변으로 된 게 변 발전이 굉장합니다. 자, 이런 내년 신화가 기대되는 그런 난초입니다. 안주 산에서 이런 난초들이 나옵니다. 우리 한국에. 이야, 아, 너무 멋집니다. 오늘 멋진 종자목이 한 개 생겼습니다. 또 다음에 또 멋진 난초 영상 담아서 또 올리겠습니다. 좋은 시간 되시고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